십오, 육 킬로그램 정도. 그러면은 감압 밸브에서 압을 한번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아, 네네.
그거까지 여기서 다 일정한 압을 해서 세팅값을 주는 거예요.
그 데운 물을 다시 쏴줘서 아파트에서 이제 따뜻한 물을 공급받는 건데.
전체적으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지역 난방이 난방값이 최고 싸죠, 가스보다.
네, 지금 이 현장은 그 현대건설, 코오롱글로벌, 두산건설에서 진행하고 있는 컨소시엄으로 진행하는 사천 세대 어, 지역난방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금 저희가 오게 된 이유는 뭐 현재 저희 납품된 물건이 이제 준공 직전에 그 설치가 원활하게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기계실을 방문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이제 관리 차원에서 지금 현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좀 설치가 좀 잘 됐는지 좀 확인차 한번 방문 드렸습니다.
삼양발브에서 지금 그 소방 감압 밸브, 네, 저희 이제 그 설치해 놓은 걸 제대로 설치가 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차 좀 방문하신 거죠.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서 볼까요?
예, 예,
네.
네.
기계실 한번 가져가죠.
네.
아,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어, 일 호 엠이씨 부천 코오롱 범박동 현장 최완근 소장입니다.
여기 삼양밸브랑 거래하신 지는 얼마나 되세요?
삼양발브는 제가 이제 전에 있던 회사에서도 거래를 했고, 그래서 이번 현장도 이제 동차압하고 소방 감압 밸브하고는 이제 삼양하고 삼양 걸로 이제 쓰는 걸로 결정을 봐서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삼양 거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삼양밸브를 선택하신 이유가?
제품 사양도 이제 많이 향상됐고, 그 삼양 제품이 원래 그 스팀도 마찬가지고 물 감압변도 마찬가지고 그 역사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그 대부분 좀 오래 한 소장님들은 거의가 다 삼양 거를 선, 선호를 합니다. 제품 자체를. 납품도 워낙 많이 하니까 삼양 쪽에서 또 신제품이 나오면은 그 잘 안 써요. 왜 그러냐면 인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제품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안 씁니다.
음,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그 시간이 지나서 뭐 그런 문제점도 보완도 되고, 그리고 현장 납품 실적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삼양 같은 경우는 워낙 뭐 많이 납품 실적도 있고 역사가 깊다 보니까 다들 이제 삼양 거를 많이 주도를 합니다, 대부분.
어, 말씀 자- 엄청 잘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엄청 엄청 잘하시는데요?
어,
어?
네.
아니 둘보다 나은데?
어, 네, 말씀 너무
야, 이거 뭐, 씨, 뭐, 뭐, 이거, 이걸 하는
<laughs>
어, 촬영 많이
걸.
어, 소장님, 약간 한 네 번 찍어보신 것 같아요.
해보셨어. 와.
네 다섯 번은.
사람들 모아놓고 많이 얘기하다 보면은 이 말이 다 나와.
<laughs> 아, 경험이 아니면 경, 경력?
같이 가시죠.
예, 소장님 여기가 어디죠?
소방 펌프실하고 열교환기실하고 같이 이제 붙어 있는 이제 일명 이제 기계실이라고 하거든요. 소방 펌프 및 그 감압변을 고저로 나눠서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가 바이패스를 틀어서 위에, 위 아래 저고로 다 지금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 세팅하고 시운전은 아직 안 한 상태입니다.
뭐 테스트는 아직 안 한 상태인 거네요?
예, 예. 전기 쪽이 아직 덜 돼 있어 가지고 펌프는 아직 못 돌린 상태예요. 한번 시간이 되면은 펌프 돌릴 때 그거만 한번 다시 한번 한번 더 오셔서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아, 영상까지 신경 써주신.
<laughs>
요 위아래가 이제 그 감압변이에요. 삼양 감압밸브.
소방 강압 밸브라고 하는 건가요?
네, 소방
한마디로.
예, 그렇죠.
감압.
예.
음.
어느 아파트가나 거기가 다 보조로 나눠져 있는데 일 차 압력이 있고 이 차 압력이 있어요. 그럼 일 차 압력은 뭐냐? 설계 사무실에서 일 차적으로 압력을 펌프가 돌았을 때 세게 줍니다. 보통 뭐 한 십오, 육 킬로그램 정도. 그러면은 감압 밸브에서 압을 한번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그 압만 일정하게 나갈 수 있도록. 그래야지만 이게 그 라인이 길다 보니까 마차 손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감압 밸브를 써놓는 상태입니다.
선생님 이번에 너무 설치 잘해주셔가지고 일단 되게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저희가 한번 네, 본사에 나와가지고 세팅값 잘 맞는지 한번 더 확인시켜드리고 사후 처리나 이런 것도 저희가 계속 앞으로도 뭐 이 년 삼 년 계속 진행될 거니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뭐 손볼 게 없으니까, 예, 한 번만, 예, 티비엠 할 때 한 번만 봐주시면은 우리가 이제 압을 일정한 압이 나오나 테스트하는 거를 이제 티비엠이라고 그래요.
네.
소방이 근데 그 스프링클러?
주차장에 있는 소화전함도 이게 여기서 다 커버가 되는 거고, 또 세대 우리 스프링클러 세대 안에 이제 천장에 보면은 스프링클러 헤드가 있습니다.
아, 네. 아, 네네.
그거까지 여기서 다 일정한 압으로 해서 세팅값을 주는 거예요.
아, 여기 계속 출연을 하실 건지 안 하실 건지 좀 어떻게?
공무 대리.
아, 대리님. 아.
사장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아, 예.
소장님을 서포트하는 사람입니다. 네.
아, 이거를 다 설치하신 거예요? 이런 것도 다?
예, 예, 그렇죠. 열교환기.
아, 열교환기.
엄청 큰 보일러가 있는 현장들도 있어요. 중앙난방이라고 해서. 근데 대부분의 신도시에는 다 지역난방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
폐기 소각장이나 화력발전소나 사용하는 열원들이 있잖아요. 그런 열원들을 낭비하지 않고 다시 그 열원들을 이용해서 물을 데우는 거죠. 그 데운 물을 다시 쏴줘서 아파트에서 이제 따뜻한 물을 공급받는 건데, 이런 시설이 점점 신도시에 늘어나고 있어요.
음, 에너지 에너지 절감이 좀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지역난방이 난방값이 최고 싸죠. 가스보다. 지역난방 공사에서 이제 그 뜨거운 물을 일차적으로 보내줘요. 한 구십팔 도에서 백 도 사이를.
네.
그러면은 그거를 받아서 요게 열교환기예요. 이게 요 열교환기가 안에 이제 판넬, 스텝 판넬로 돼 있어갖고 쫙 쪼개져 있어요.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는 분리가 돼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일 차 측, 지역난방에서 들어오는 일 차 측, 여기가 이 차 측, 우리가 세대로 보내주는 이 차 측이에요. 필요한 온도만큼만 받아서 올려주는 거죠, 세대로. 지역난방에서 예를 들어서 구십 도가 들어오면은 저희가 세대 쪽으로 구십 도를 다 보낼 수가 없으니 다 구십 도까지 보내면은 너무 난방도 이제 비효율적이다 보니까 온도를 이제 그 컴퓨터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이 차 측을 세대로 보내는 온도를 오십 도로 세팅을 해놓으면은 도가 너무 자동으로 잠깁니다. 여기서 자동으로 잠겨서 더 이상 열이 더 공급이 안 되게끔. 그리고 또 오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얘가 또 열려요, 자동으로. 그래서 다시 또 오십 도를 일정하게 또 유지를 해줍니다.
아, 설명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연습하신 거 아니죠?
연습은 뭔 연습을 해, 이거를 뭐 연습을 하고 이래야 돼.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소장들이 다 그냥 알고 있어야지 되는 거니까.
어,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사장님. 그 앞으로도 어, 삼양밸브를 계속 쓰실 생각이신가요?
네, 그럼요. 여태 많이 전에 있던 현장에서도 많이 썼고, 나중에 이제 정상적으로 입주를 하고, 그때 사람들이 이제 살고 주거 환경을 다 이루어졌을 때, 그 밸브 쪽에 그런 게 이제 문제점이 이제 없다 보니까, 이제 삼양 밸브 쪽을 많이 이제 선호하는 편입니다. 사후 관리 같은 경우도 와서도 잘들 해주시고, 삼양 밸브를 이제 저는 이제 지속적으로 앞으로도 계속 쓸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양밸브 화이팅 한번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 할까요? 위로?
네, 위로, 위로, 위로.
삼양밸브
화이팅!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에 삼양밸브 홈페이지가 리뉴얼 되면서 좀 되게 쉽게 카탈로그나 제품 사양, 제품의 사진 단면도 이런 것도 좀 볼 수 있고, 뭐 제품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시공되는지 개관도도 간단하게 볼 수도 있고, 언제 어디서나 이제 핸드폰으로 딱 홈페이지 열어가지고 카탈로그를 굳이 두꺼운 책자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저희 뭐 인증이나 저희가 갖고 있는 인증이나 뭐 제품의 특성들, 그리고 섹션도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뭐 밸브별로 어떤 밸브 찾는지 바로바로 고객분들도 되게 보기 편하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진짜 어느 누가 봐도 아, 이 밸브가 이 밸브다 한 번에 또 알아보기도 쉬워진 것 같고, 많이 봐주세요. 이번에 진짜 제가 봐도 리뉴얼 잘 됐습니다. 좀 쉽게 쉽게 볼 수 있고, 일단 홈페이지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